우리는 매일같이 크고 작은 일에 마음을 쓰며 살아갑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애쓰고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때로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신을 다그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이렇게까지 애쓰고 있는 걸까? 이 많은 걱정과 고민이 정말 내 삶을 결정짓는 걸까? 조금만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면 우리가 그렇게 필사적으로 붙잡고 있는 것들이 마치 한바탕 꿈처럼 덧없이 흘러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며 집착은 고통을 부른다. 내가 움켜쥐려 하면 할수록 더 많은 것이 손에서 빠져나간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고 어떤 결과를 기대하면 할수록 오히려 우리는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왜 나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까? 왜 세상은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걸까? 그렇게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괴로워하지만 결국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애써 집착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가 잡으려 애쓰는 것이 정말 내 것이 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하셨습니다. 즉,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소중한 인연도 시간이 지나면 변하고 어떤 감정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며 우리가 이룬 것조차도 결국엔 바람처럼 사라집니다. 그렇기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은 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은 한바탕 꿈과 같다. 너무 깊이 고민하지 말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라. 이 말 속에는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붙잡으려 하면 괴로움이 따르고 그 흐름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바람이 불면 바람을 따라 흐르고 꽃이 피면 그 순간을 바라보며 미소 짓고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한 걸음 물러서서 넉넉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어떨까요? 걱정이 밀려올 때, 불안이 엄습할 때, 혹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이 말을 떠올려 보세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인생은 결국 한바탕 꿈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더 가볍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넉넉한 마음으로 인생을 바라보세요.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삶과 죽음, 그리고 집착에서 벗어나는 길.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깊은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삶이 너무 두렵습니다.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봐 두렵고 제가 이룬 것들이 한순간에 사라질까봐 불안합니다. 또한 저는 늘 무언가를 갈망하고 갖지 못한 것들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두려움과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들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연못가로 걸어가시더니 손을 들어 물 위를 가리키셨습니다. 이 연못을 보아라. 바람이 불 때는 물결이 일렁이고 바람이 잦아들면 다시 고요해지지 않느냐? 제자는 연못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스승님. 바람이 불면 물이 흔들리고 잠잠해지면 다시 맑아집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단다. 내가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이유는 바람이 일 때마다 물결에 휩쓸리는 것과 같다. 삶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인데 그것을 거부하고 집착하기 때문에 괴로움이 생기는 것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저는 삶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왔습니다. 항상 미래를 걱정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순간조차 그들이 떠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손을 잡고 걸음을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길가에 피어있는 한 송이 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오늘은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시들어 떨어질 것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꽃이 피어난 순간이 아무 의미 없는 것이었느냐? 제자는 꽃을 바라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스승님. 이 꽃은 피어 있는 동안 향기를 내고 아름다움을 전해주었습니다. 비록 시들어 사라지더라도 그 순간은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다. 삶도 마찬가지란다.
우리는 영원할 것처럼 집착하지만 모든 것은 결국 흘러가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사람도, 우리가 이룬 것들도, 그리고 우리 자신조차도 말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우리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라면 무엇에 의미를 두고 살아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더욱 소중해지지 않겠느냐? 어차피 사라질 것이라면 더욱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제자는 그제야 깊이 깨달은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군요, 스승님. 저는 항상 미래를 걱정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흘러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한바탕 꿈과 같으니라. 너무 깊이 고민하지 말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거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마음을 가진다면 삶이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조용히 연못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불어 물결이 일렁이었지만 잠시 후 다시 잔잔한 고요를 되찾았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흔들리더라도 다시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마음을 비우면 삶이 가벼워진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원하는 것이 많습니다. 더 좋은 삶을 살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모든 것이 제 뜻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원했던 많은 것들이 제 손에서 빠져나가고 그로 인해 괴롭고 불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시더니 옆에 있던 찻잔을 들어 보이셨습니다. 이 찻잔을 보아라. 만약 내가 이 찻잔을 아주 강하게 움켜쥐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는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손이 아프고 오래 쥐고 있으면 힘이 들어 지칠 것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손을 완전히 펴고 이 찻잔을 내려놓으면 어떨까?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럼 손이 아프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찻잔을 내려놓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네. 너의 마음도 이 찻잔과 같단다. 무언가를 너무 강하게 움켜쥐려 하면 오히려 그것이 너를 괴롭게 만든다. 하지만 내려놓으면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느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우리는 어떻게 하면 기대와 욕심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제자를 데리고 숲속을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 새가 나뭇가지를 잡고 있다가 훌쩍 날아가는 모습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새를 보아라. 나뭇가지에 머물러 있을 때도 날아갈 때도 아무런 집착이 없지 않느냐? 제자는 조용히 새를 바라보았습니다. 네, 스승님. 새는 나뭇가지를 붙잡고 있지 않고 필요할 때 날아갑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새는 순간을 살 뿐 내일의 걱정을 하지 않고 어제의 아쉬움에 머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운 것이니라. 사람들은 원하는 것이 많고 그것을 꼭 쥐고 싶어 하지만 모든 것은 언젠가 흘러가게 되어 있다. 집착하면 괴로움이 생기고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그동안 자신이 움켜쥐고 있던 많은 것들을 떠올렸습니다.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해 괴로워했고 과거의 아쉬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힘들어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동안 너무 많은 것을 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내려놓아 보겠습니다. 기대와 욕심을 버리고 순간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제자야. 마음을 비우면 삶이 가벼워지고 기대를 줄이면 작은 것에도 행복할 수 있다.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곧 지혜로운 삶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숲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나뭇잎을 스치고 지나가듯 그의 마음도 점점 더 가벼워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당신도 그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고 조금 더 가볍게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손을 가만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손을 물에 담가보거라. 제자는 연못에 손을 담갔습니다. 이제 물을 움켜쥐어 보거라. 제자는 손가락을 꽉 쥐었지만 손 안에 있던 물은 모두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손을 펴서 그대로 담가보거라. 제자는 이번에는 손을 편 채로 물속에 담가보았습니다. 그러자 물이 손 위에 자연스럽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원하는 것을 강하게 움켜쥐려 하면 그것은 너의 손에서 빠져나간다. 하지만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그것은 내 곁에 머물러 있느니라. 마음도 마찬가지다. 무언가를 너무 강하게 원하고 집착하면 그것은 오히려 멀어지지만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삶이 너에게 더 많은 것을 안겨줄 것이다. 제자는 깊이 깨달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군요, 스승님. 그동안 저는 너무 많은 것들을 움켜쥐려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힘을 빼거라. 마음을 비우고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거라. 그것이 진정한 자유로움이니라. 사찰의 연못에서는 작은 물결이 일렁이고 있었다. 연못가에는 한 수행자가 조용히 앉아 있었다. 깊은 한숨과 함께 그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그 모습을 본 부처님께서 다가와 조용히 물으셨다. 그대는 무엇이 그리 힘이 드느냐? 수행자는 천천히 고개를 들며 대답했다. 스승님, 저는 인생이 너무 힘겹습니다. 계획대로 되는 일이 없고 어떤 것은 손에 잡히기도 전에 멀어져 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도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필사적으로 노력하지만 결국 모든 것이 제 마음처럼 되지 않아 절망스럽습니다.
도대체 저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이야기를 들으신 후 그를 데리고 강가로 가셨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강 위에는 작은 나뭇잎들이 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손을 들어 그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뭇잎을 보아라. 나뭇잎이 강물의 흐름을 거스르려 하느냐? 제자는 한동안 나뭇잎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들은 강물 위에서 조용히 떠다니며 물살이 흐르는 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스승님. 나뭇잎은 그저 강물이 흐르는 방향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너는 왜 나뭇잎처럼 흐름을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강물은 흐르지 않으면 썩고 인생 또한 흘러가야 자연스러운 것이니라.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거슬러 가려 하고 흐름을 거부하며 괴로워한다. 너는 스스로 인생을 힘들게 만들고 있지 않느냐? 제자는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스승님, 저는 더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해 강물의 흐름을 따라가기보다 반대 방향으로 헤엄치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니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에 거슬러 헤엄치려 하면 힘이 들지만 물결에 몸을 맡기면 자연스럽게 흘러가느니라. 삶도 마찬가지다. 무언가를 쥐려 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가려 할수록 더 많은 고통이 따르는 것이다. 그러나 흐름을 받아들이면 삶은 저절로 평온해진다. 제자는 깊이 깨달은 듯 강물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강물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겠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제자야. 흐름을 받아들이는 자는 결코 삶에 매이지 않느니라. 부처님의 가르침, 집착은 고통을 부른다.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한 듯 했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이 불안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마음을 읽고 다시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만약 누군가 손에 뜨거운 불덩이를 꽉 쥐고 있다면 그 불은 결국 누구를 태울 것 같으냐? 제자는 당연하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불덩이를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스승님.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렇다. 집착도 불덩이와 같아서 네가 그것을 쥐고 놓지 않으면 결국 너 자신을 태우게 된다. 사랑, 재물, 명예, 기대, 이 모든 것들이 불덩이처럼 사람의 마음을 태우고 괴롭게 만든다. 그것을 놓지 않으면 결국 스스로가 고통받을 수밖에 없느니라. 제자는 깊이 생각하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싶지 않고 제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은 마음도 큽니다. 어떻게 하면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다시 물으셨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의 손에 불덩이를 쥐고 있다가 그것이 너무 뜨겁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는 어떻게 하겠느냐? 제자는 곧장 대답했습니다. 손에서 놓아야 합니다, 스승님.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뜨거운 고통을 느낄 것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집착이 괴로움을 만든다는 것을 알았다면 그것을 놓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러나 사람들은 손에 쥔 불덩이가 자신을 태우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놓지 못하고 더욱 움켜쥔다. 왜냐하면 그 불덩이가 자신을 따뜻하게 해줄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크게 깨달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 불덩이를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려놓겠습니다. 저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저를 자유롭게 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제자야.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지고 흘려보내면 평온해진다. 그것이 삶을 가볍게 사는 법이니라. 두 개의 짐을 진 사람. 제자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도 완전히 깨닫지 못한 듯 보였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주변을 둘러보시더니 길을 따라 한 노인이 천천히 걸어오는 것을 보셨습니다. 노인은 등에 무거운 짐을 가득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힘겨워 보였고 땀을 뻘뻘 흘리며 지쳐 보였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노인을 보아라. 그는 왜 저렇게 힘들어 보이느냐? 제자는 잠시 노인을 바라보다가 대답했습니다. 등에 너무 많은 짐을 짊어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 짐을 내려놓으면 어떨까? 제자는 즉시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훨씬 가벼워지고 더 편안하게 걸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하지만 사람들은 저 노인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짐을 가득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느니라. 걱정과 욕심, 후회와 집착, 그 무거운 짐을 계속 짊어지고 가려 하니 삶이 괴로운 것이 아니겠느냐? 제자는 그제야 깊이 깨달은 듯 했습니다. 스승님, 저도 제 마음속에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나씩 내려놓겠습니다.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제자야. 짐을 내려놓을수록 너의 삶도 더욱 가벼워질 것이다. 내려놓을수록 더 많은 것이 다가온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 애씁니다. 하지만 욕심이 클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 무거워지고 삶은 더욱 괴로워집니다. 무언가를 움켜쥐려 하면 오히려 그것을 잃게 되지만 힘을 빼고 내려놓으면 더 많은 것이 다가옵니다. 삶이 버거울 때, 마음이 무거울 때 잠시 짐을 내려놓고 깊이 숨 쉬어 보세요. 바람이 불면 바람을 따라 흘러가고 물이 흐르면 물결을 따라 살아가듯이 우리도 인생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진정으로 가벼운 삶을 사는 길입니다. 이제 당신도 마음을 조금 비우고 더 가벼운 삶을 살아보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마치 손에 쥔 모래와 같습니다. 꽉 움켜쥐려 하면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지만 힘을 빼고 가만히 두면 자연스럽게 머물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를 얻는다. 기대를 줄이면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 욕심을 내려놓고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삶은 더욱 넉넉해질 것입니다.
지금 당신도 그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한 걸음 물러서서 인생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하고 마음이 한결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는 실천 방법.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고 마음을 비우는 실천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막상 내려놓으려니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비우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니다. 그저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 오늘 하루 한 가지라도 내려놓아 보거라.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까, 스승님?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집착하던 걱정 하나를 내려놓아도 좋고, 누군가에게 바랐던 기대를 조금 덜어도 좋고, 과거의 후회를 놓아버려도 좋다. 그렇게 한 가지라도 내려놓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제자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제 마음을 괴롭혔던 후회를 내려놓겠습니다. 과거의 실수에 집착하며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흘려보내겠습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잘했다, 제자야. 또한 기대하지 않고 베푸는 삶을 살아보아라. 우리는 늘 무엇인가를 바라면서 행동하지만 그 기대가 우리를 괴롭게 만들기도 한다. 기대 없이 베푸는 법을 배우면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것이다. 제자는 깊이 깨달은 듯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기대 없이 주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평온의 길이니라. 제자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이제 저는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흘러가는 것을 받아들이고 집착을 내려놓으며 순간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연못을 바라보시며 제자의 변화된 마음을 따뜻하게 지켜보셨습니다. 부디 오늘도 넉넉한 마음으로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달빛지혜였습니다.